다시 돌아왔습니다. 스타킹과 놀아보는 TV, 우리는 채널 S.
S.
오늘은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의점 가서 아무거나 막 집어왔어요.
음.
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집어왔어요.
네.
그게 바로 오늘 리뷰해드릴 스타킹이 이겁니다.
네.
초특가 한족 2,700원이라고 써있는데,
초특가 맞나요?
네, 뭐 초특가 한 켤레 2,700원이래요. 이게 뭐 초특가라고 써있어서 제가 집어온 건 아니고 그냥 앞쪽에 이렇게 있길래 제가 그냥 막 집어왔거든요, 그냥.
네. 취지가 좋은 것 같은 게 이번에 쓰고 리뷰 취지가 여성분들 스타킹 신다가 올나가서 편의점에는 항상 거의 파니까 급하게 이렇게 많이 사서 신는단 말이에요.
예.
저도 그렇고.
그쵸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아 이거 사야지 하고서 고르시는 분들도 있긴 하는데 어떤 걸 리뷰를 좀 해볼까 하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거를 잡았어요.
네. 네.
근데 이제 검정이야 또.
네.
검정인데 페넬로페 팬티 스타킹이라고 써 있어요.
네.
그래서 뭐 제조원도 이렇게 써 있고, 나름대로 보면은 여기도 뭐 써 있을 건 다 써 있어요.
네.
뭐 나일론, 폴리우레탄, 그리고 사이즈가 뒤에 보면 ML 써 있는데 결국엔 프리 사이즈.
네. 네. 네.
네, 그러니까 이게 그 국산 스타킹 좀 특징이 미디움하고 라지라고 사이즈는 다 써 있는데 결국에는 프리 사이즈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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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뭐 스몰, 미디움 이렇게는 잘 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이게 뭐 편의점이든 어디든 가보면 뭐 스몰 없어요.
네. 본 적 없어요, 저.
그리고 스몰은 없는데 미디움하고 라지는 있어. 근데 결국에는 프리 사이즈.
프리. 네.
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냥 무작위로 선별해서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뭐 이 제품이 뭐 좋다 나쁘다 뭐 이런 거보다는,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아직 뜯어보지도 않은 거거든요.
음.
아주 따끈따끈한 제품입니다.
음.
그래서 이것도 리얼로 제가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 초특가 한족, 족, 네. 그 족의 그 족이죠. 네, 한 켤레에 2,700원.
<laughs> 발족.
네, 발족. 한 켤레 2,700원 초특가래요. 페넬로페 팬티 스타킹 미디움 라지 검정색. 제가 절대 이 모델 보고 뽑은 거 아니에요.
<laughs>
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. 뭐 있을 내용은 다 있습니다. 뭐 네, 뭐 제조사 뭐 어디 어디 다 나와 있고, 뭐 세탁 방법 뭐 이렇게 다.
네. 섬유 소재하고, 음. 네.
검스 검정 스타킹의
네.
준말이죠. 검스.
네.
<laughs> 형태는 딱 봐도 그냥 일자예요.
네, 기본 스타킹이에요.
그냥 뭐 특별히 이렇게 형태가 어떤 특별하게 뭐가 특별한 건 <laughs> 특별하게 특별한 건 아니고,
다른 스타킹처럼 위에 라인까지 밴딩까지 조금 더 두껍게 돼 있고, 네.
네, 똑같아요. 팬티 부분도 뭐 똑같고
다른 부분은 이것도 앞뒤 구분은 없어 보이네요.
늘 그렇듯이 대부분의 스타킹과 똑같은 형태.
네.
저는 차라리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게 더 낫더라고요.
네.
앞뒤 구분이 없으니까.
저도 그런 게 신기가 더 편해요.
데니아 표시는 없는 것 같아요.
그냥 15데니아?
네,
그냥 일반 많이 비치는 검정 스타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약간 스타킹의 결이 조금 다른
좀 덜 촘촘한 느낌이.
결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, 근데 뭐 일반적인 스타킹도 대부분 다 이런 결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리고 이렇게 부분 부분, 이런 부분, 이게 올이 나간,
또 요게 포장할 때 잘못된 건지 이렇게 좀 살짝씩 이렇게 생채기가 있는 부분이 있네요.
네.
근데 요 정도는 이렇게 조정이 가능해요.
네.
일반적으로 이렇게 손으로 좀 당겨주면은 커버가 되니까
두께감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,
완전 그냥 피부가 비치는.
네. 그냥 만졌을 때 되게 보들보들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되게 질이 좋다거나 그렇다고는 못 느끼겠어요.
네, S양이 한번 또 신어보시고 한번 저희가 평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자, 네. 편의점에서 제가 그냥 마구잡이로 선택을 한, 자, 페넬로페 팬티 스타킹. 네. 아, 근데 요거는 검정색이 왠지 좀 더 원단 자체가 좀 투명한 것 같은 느낌도 들고
투명한데 결이 엄청 보이네요.
결이 있어요, 진짜. 스타킹 그 원단에 결이, 네, 결이 있네요.
딱 눈에 보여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눈에 이렇게 딱 결이 엄청 보여요.
네. 스타킹의 결이 이렇게,
그리고 이렇게 라인도 이렇게 보이고요. 약간 틀리게 엇나가게 신으면.
이런 결이 왜 생기는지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판단을 못 하겠어요. 이게 염색이 잘못된 건지.
여기 빵꾸도 나 있어요.
아이고, 원단에 이렇게 흠집이 나 있네요.
그쵸? 네.
요런 거는 아마 그 포장할 때 조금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포장을 또 사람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뭐 기계가 포장을 하는 경우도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사람이 대부분 포장을 많이 해서 완전 착용을 하고 오셨어요. 이제 편의점에서 제가 무작위로 선별을 해서 그냥 구매를 한 스타킹인데, 페넬로페 팬티 스타킹.
네.
네. 그냥 편의점에서 아주 흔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스타킹이라서 제가 무작위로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막 집어온 제품입니다.
네. 네.
근데 요거는 그동안 저희가 리뷰했던 스타킹들하고 좀 다르게 결이 보여요.
네, 이렇게 가로 세로 결이 엄청 뚜렷하게 보여요.
네. 요거는 정말 그 스타킹에 조금 민감하신 여성분들이라면은 조금 눈에 띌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왠지.
네. 딱 보면 이렇게 결이 보이기 때문에 특히 허벅지 이런 부분은 너무 명확하게 보여요.
네. 그 흠집도 이렇게 약간 스크래치 난 것도 조금 있고, 원단 텐션감은 나쁜가요?
네.
좋은가요? 어떠신가요?
텐션감은 딱히 다른 스타킹에 비해 떨어진다고는 못 느끼겠는데 가볍게 늘어나는 착용감은 되게 막 짱짱하거나 쫀쫀한 느낌보다 그냥 네, 편하게 그냥 스타킹에 갑자기 올이 나가서 아니면 많이 찢어져서 편의점에서 급하게 살 수 있는 그냥
편하게. 예. 급하게 이제, 예. 초특가 2,700원이라고 했단 말이에요, 편의점에서.
네, 네,
우리가 뭐 백화점이라던가 아니면 뭐 정말 명품 스타킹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사실 대부분의 이렇게 저가에 형성되어 있는 제품들은 크게 차이는 없어요, 사실은.
네, 네, 네,
저런 스크래치가 좀 없게 이렇게, 예, 요런 거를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포장을 했으면 어땠을까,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.
네. 이렇게 빵꾸나 있는 네. 팁토 부분도 이 부분도 결이 많이 보이죠?
네, 이제,
보이시나요?
네, 그러네요.
네, 그리고 딱히 그렇게 도톰하고 짱짱하게 돼 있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그냥 2,700원 제품군에서는 그냥, 예, 딱 그 정도 라인.
그냥 가격값? 네.
근데 신어도 촉감이 조금 안 좋으신가요? 아까 좀 약간 까끌까끌한 느낌이 있으시다고 하셨는데.
S군이랑 여지껏 했던 스타킹 중에서는 제일 좀 막,
약간 거친 느낌이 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
네. 이게 다리에 직접적으로 까칠까칠한 느낌이 드는 건 아닌데, 그래도 느낌이 약간 좀 부드럽거나 그러진 않아요.
사실 이 제품의 그 가격대에서 굉장히 많은 걸 바랄 수는 없어요.
네, 맞아요.
네. 그 가격대에 그리고 뭐 초특가로 나왔다고 하는데 그 제품에서 굉장히 많은 걸 우리가 요구를 하는 거는 사실 그거는 좀 좋지 않은 습관인 것 같고, 네.
어렵죠. 음,
정말 좋으려면 최소한 2배 이상 가격은 돼야지.
네,
이렇게 좀 포장했을 때 그런 스크래치가 없게 그런 것만 조금 신경을 더 써주면 좋겠는데, 자, 오늘 검정 스타킹 편의점에서 제가 무작위로 선택을 한 페넬로페 팬티 스타킹, 저희가 종종 무작위로 선별을 해가지고 한번 저희가 리뷰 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
네, 음, 네.
그런 스크래치는 이렇게 손으로, 그렇게 약간 당겨주면은, 살짝 없어져요.
네, 하니까 좀 펴지네요.
네, 오늘 무작위로 선별을 해서 그냥 리뷰를 해보는 제품이었습니다. 저희가 다음에도 무작위로 한번, 요런 거 괜찮네요. 무작위로 그냥 막 골라오는 거.
네.
네.
비교해 볼 수도 있고.
백화점 가서도 우리가 한번 나중에 무작위로 그냥 아무거나 막 사보는 거야.
어,
가격 생각 안 하고.
어, <laughs>
백화점 거는 그냥 막 사면 다 좋나? 뭐 이런 거.
아,
네, 백화점 거라고 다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, 내 생각에는.
네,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다음 이 시간에도 저희가 재밌는 스타킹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스타킹과 놀아보는 TV 채널 S.
채널 S.
네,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